안녕하세요, 팜입니다. 아우, 눈부셔. 자, 오늘은 제가 저 윈치 협찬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윈치를 이제 설치하러 왔는데요. 어디로 왔냐면은, 자, 비버락으로 왔어요. 자, 윈치는 이제 트랩 오버랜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제 윈치고요. 어, 국내에서 판매하고 있는 것 중에서 힘이 가장 좋은 윈치라고 저는 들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그 협찬이 들어와서 이제 설치를 할 거고요. 설치할 위치는 요 후방, 요 하부에다 이렇게 설치를 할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 최초의 지포 렉스턴 앞뒤 윈치 차량이 될 겁니다. 근데 오늘 윈치를 설치하러 왔는데 갑자기 평양님이 따라오신대요. <laughs> 아이, 아, 내 차를 튜닝하러 왔는데 왜 오시나. 아, 몰라. 아이, 뭐 사람들 만나 커피 한잔 하면 좋죠 뭐. 그래서 요 뒤에다가 이제 윈치를 설치할 거고요. 네. 아마 범퍼를 조금 잘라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뭘 깔끔하게 해주시겠죠. 자, 이번에 제가 설치할 어, 트랩 오버랜드 윈치의 베드예요. 요거랑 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게 그 트랩 오버랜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윈치거든요. 써있죠? 트랩 오버랜드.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뜯어보면은 어디 보자. 자, 이렇게 내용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여기 스티커랑 뭐 이제 설명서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어, 뭐 이것저것 되게 많네요. 뭐가 뭔지 모르겠네. <laughs> 요거는 리모컨, 그리고 이건 뭐야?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거 같아요. 조립하는 볼트. 이거는 아 뭐냐, 아, 아 이게 그거네요. 이게 수동 리모컨, 그리고 이건 케이블, 그리고 이건 컨트롤러, 그리고 으짜 아자 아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윈치가 있어요. 어, 근데 윈치 상당히 크네. 그리고 케이블, 오, 케이블 되게 두껍네. 그리고 입술, 뭐 입술이 큰데요? 케이블이 들어가는 방향이 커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오, 여기 이렇게 써있네. 그리고 트랩 오버랜드 윈치. 얘는 아이씨, 무겁다. <laughs> 자, 이제 구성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를 이제 비버락 사장님께서 이제 제 차에다가 후방에다가 이제 달아주실 거예요. 아마 시간은 뭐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것 같고요. 그리고 아, 색깔이 파란색이네. 예. 그리고 여기에 비브락에서 어, 이 트랩 오버랜드 윈치를 설치할 수 있는 차량은 국내에서 판매하고 있는 수입되는 이제 그 프레임 바디 차량은 다 가능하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이제 타스만이라든지 뭐 이제 랭글러, 렉스턴 스포츠, 칸, 그리고 또 코란도 스포츠, 뭐 이제 이런 차량들은 다 설치가 가능하니까 어, 저기 트랩 오버랜드에 저 문의해 주시면은 아마 경기 북부 거는 여기에서 설치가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문의 전화라도 한번, 한번 주세요. 자, 일단은 제 차는 밑에 요소수라든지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공간을 널널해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딱 보시고 나서 되게 어, 뭐 쉽게 설치가 가능하겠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지포 렉스턴은 아마 달기는 되게 수월할 거예요.
그렇죠.
그죠, 사장님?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요 뒤에다가 요 위에다가 이제 이쪽 부분이죠. 이쪽 부분.
요렇게 윈치가 장착이 될 거고요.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윈치 베드 요렇게 내려갈 거예요.
네.
제가 커팅하지 않는 이유는 일단은 여기 공간이 어, 윈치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좀 좁아요.
네.
그래서 여기에 어, 바짝 올려서 붙이는 것보다는 살짝 내려서 공간을 좀 주시는 게 좋고요.
아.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뭐 이제 설치는 이제 오늘 바로 할 거고요. 대략 한, 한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한 반나절 정도 조금 보시면 돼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이제 이 차를 이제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이제 범퍼도 안 뜯고 바로 설치가 가능하대요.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설치 진행을 하겠습니다.
두근거리는 가슴이 좋은 기분인 걸 느껴. 아주 작은 떨림도 잠에서 깨어나면 오늘 날씨 먼저 확인해 우산을 챙겨야 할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 참 다행인 거야. 매일 난 감사하죠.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 그대와 함께라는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
네. 자, 이제 이거 설치는 다 끝났고요. 그래서 어스가 안 돼가지고 저기 뭐야, 어, 배터리에 마이너스로 직접 물렸어요. 어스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얘도 이렇게 하면은 동시에 두 개가 돼요.
네. 아, 아,
이렇게 두 개 동시에 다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어 뭐 차량 안에 타고 있고 밖에 타고 있고 동시에도 가능하니까, 아니면 그냥 뭐 한 개만 쓰셔도 상관없고요.
특이하네. 네. 네. 아, 아, 예.
끄면은
네. 어, 근데 상당히 조용하네.
되게 조용해요. 이게
한번 쭉 한번 빼볼까요, 한번? 어, 조용하네.
속도도 좀 빠른 편이고요.
예.
조심하셔야 될 게 마지막에 이렇게 손 넣을 때 손가락 안 끼게 조심하셔야 되고요.
예. 예. 예.
이렇게 되면은 딱 마무리.
음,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잘 나오네. 자, 이걸로 해서 이제 후방 윈치 설치 끝났고요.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열심히 이제 윈칭 하면서 한번 성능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침에 확실히 좋네. 형님! 제가 위로 올라가서 반장을 떼게 그러면 이쪽으로 꺾으면서 반장을 좀 꺾어주세요. 바로 올라가야 돼요.
지금 불, 불 풀고 있는 거야?
네.
자, 형님 밟아주세요.
야, 야, 파, 파인다.
Would you even be with me if it's so out of your way? Would you spend your time with me, building a life every day? I could be everything you wanted, I don't mind, no. Is it worth it? I want you to tell me every time. The water's cold, I wish I'd known this road isn't the easiest. I wanna know what you told in your mind when you're standing by my side. We could be easily anywhere in the world this time. We could be anything we ever want. 'Cause why I, would we even not wanna even try? When this world is everything we wanted, why would we even not wanna even try? When I could be everything.
등성 나간 것 같네.